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김왼팔입니다. 오늘의 공포게임은 어떤 한 실험실에서 바이러스가 퍼져서 그 바이러스에 감염된 사람들을 죽이기 위해 파견된 특수요원의 이야기라고 합니다. 아마 제가 이 어 여긴 어디지? 어 여긴 어디지? 하고 있는 <laughs> 얘인 것 같아요. 약간 좀 찌질해 보이는 게 저랑 비슷하군요. 어쨌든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. 플레이 게임. 음? 아 뭐야, 나만 색깔 빨간 줄 알고 되게 좋아했는데 불빛이었어. 아마 제 생각에 얘가 대장인 것 같아요. 얘는 약간 <laughs> 뭐야 이 자세. 날 꼬시는 건가? 그래, 다들 수고하라고. 분명 여기에 바이러스가 퍼졌다고 했었지? 스페이스바. 좋았어. 어 뭐야, 누구 죽었는데? 안 됐다. 야, 이건 뭐야? 왜 왜 왜 왜 왜? 아 다음에 죽는구나. 저 바이러스구나. 다 죽었네. 다음엔 죽겠죠 나도? 어, 나 안 닿았는데요? 아, 이 밑에 이것도 감염되나봐. 안 끼키가 없는데. 아 진짜 살짝 닿았다고 죽네 이씨. 아니 방금 발가락밖에 안 닿았어. 발톱밖에 안 닿았어. 내성 발톱이라 그런가? 내성 발톱이 좀 조금 더 예민하긴 해요. 그러면 여기서 아 방금은 진짜 안 닿았는데 뭐야, 여기 길이 아닌가 봐. 길이 아닌가? 저기서 아 여기 인, 여기 바이러스균을 터트려야 된대. 이렇게. 그러지 않으면 여긴 지나갈 수가 없대요. 아 그래서 못 지나갔던 거구나. 별거 아니네. 별거 아니야, 별거 아니야. 하호호호. 나름 짜릿해지도. 좋아, 내가 지금 여기 다 부셔버리겠어. 좋아, 계속해서 움직여라. 어, 미안해요. <laughs> 혹시 모르다 이게 감염자일 수도 있잖아. 제가 스위트홈을 보는, 최근에 홈 스위트홈을 봤, 스위트홈인가 홈스위트인가 봤는데 이게 감염자를 한번 확인 사살을 해야 돼. 헉, 야 뭐야. 야, 여기부터는 좀 위험해 보이는데? 예상! 아니네. 나올, 나올 것 같았는데 느낌상, 그쵸? 아 저게 뭐예요? 너무 징그러워요. 다 집 갈래요. 어 여긴 아니야. 어 여긴 나와 어울리지 않아. 아니야 왼팔아, 넌 할 수 있어. 헉? 생존자? 방금 죽었는데 얘?
뭐야, 섹터 구로 놔달래요. 어, 백업 요청하는데? 무슨 일 났나봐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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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와, 야, 게임 잘 만들었다. 무슨 영화야. 어, 불안한데요? 느낌이 안 좋은데. 아, 잠시만요. 죄송해요. 제가 모르는 사람이에요. 걔가 죽어도 전 슬프지 않아요. 복수 따위 하지 않을게요. 아, 제발요. 그냥 죽이라고요. 나랑 모르는 사람. 아씨, 젠장. 아, 야, 너무 빠르신 거 아니에요? 아, 너무 빠르세요. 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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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천천히 좀 와주세요. 보스를 때릴까? 지송. 야, 이거 되는 거 맞아? 아, 종기를 꼭 다 안 부셔도 되는구나. 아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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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뭐야, 야, 안 부셔도 되네. 이게 맨 처음에 이벤트 때랑 다르게 얘네들 범위가 되게 좁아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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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저기까지 가면 돼. 좋았어. 엔딩인가? 훅 훅. 온다 온다 온다. 문 닫아. 된 건가? 해치웠나? 살았나? Cargo. 끝이야? 야, 이러고 게임이 아예 꺼졌. 어. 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. 김해. 아이고, 내 얼굴이 너무 큰, 크구만. 부담스러웠겠어요. 아이, 아이, 아이고, 미안합니다. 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. 김왼팔입니다. 오늘의 공포게임은 하수구 밑에 무언가의 괴담이 있다고 해서 유튜브 각을 위해 왔다가 친구를 <laughs> 잃고 저까지 목숨을 잃을 뻔한 게임이라고 합니다. 과연 지금 제 친구는 어디 있을까요? 내 친구가 누굴까 근데? 나 친구 프린이밖에 없는데. 프린인가? 프리나? 어, 프린이? 생긴 건 좀 비슷할지도? 아, 기억할 수 있구나. 아, 왜 왜 왜 왜? 아니 근데 이런 하수구에 왜 온 거야 도대체? 근데 저도 옛날에 이런 하수구 들어가 본 적이 있긴 하거든요? 근데 좀 무서우면서 짜릿하긴 해. 왼쪽 오른쪽 어디지? 왼쪽 못 갈 것 같고 오른쪽만 가볼게. 저 누구 있는데?
프린인가? 프린아! 왜 불이 깜빡거리는 거야? 아! 누구세요? 어, 내 친구인가? 야, 일로와! 야, 나 너 때문에 왔어. 제발. 달리기 왜 이렇게 빨라? 뭐야, 너 육상 선수? 그냥 버리고 가자고, 프린이? 나도 그러고 싶은데 나가는 법을 몰라요. 난 아까부터 버릴 생각하고 있었거든요. 아, 누구세요? 도망가, 도망가. Ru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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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un. 절대 안 잡혀. 그 정도 달리기 속도로 날 잡을 순 없지요. 이 오른쪽 한쪽 직진, 왼쪽. 아, Hi. 혹시 잠시만요. 아니, 자, 이런데 근처 열쇠가 여기 있다. 프리나, 프리나, 프린 죽었어요. 꼴 좋다. 나보고 맨날 코 크다고 놀리더니. 제발 가는 길에 살인마만 만나면 돼. 아, 이게 문제야 여기가. 제발 가는 길에 살인마만 만나면 돼.
A few moments later.
영상 보라고? 영상이 있어 이 게임? 이런 게임을 엔딩 본 사람이 있다고? 왜 그래? 왜 그러셨대? 아니 이 게임 십이 분만에 엔딩 본 사람이 있어. 저의 희망, 나의 내비게이션. 자, 지금 저의 내비게이션이 쥐랑 대화하고 있어요. 나도 쥐랑 대화해야 되는 건가? 아니군요. 쭉 가다가 그 다음에 갈림길, 왼쪽, 왼쪽, 그 다음에 또 왼쪽. 아, 이걸 따라가야 되네. 아, 여기구나. 아, 내비게이션님 감사해요. 그 다음 빨간 곳 찾고, 빨간 곳 찾은 다음에 이게 아, 이게 여기 열쇠구나. 아, 오케이. 뭐야!